어느 마을에 가서 얻어먹을까? 옛날에 어떤 선비가 길을 가다 주막에 들어갔어. 점심을 먹고 나서 다시 길을 떠날 준비를 마치자 주막집 주인에게 물었지. 이 주막에서 가까운 마을이 어디 있소? 오늘 밤에는 그곳에서 신세를 져야겠어요. 주막집 주인은 갈림길을 가리키며 대답했어. 오른쪽 길로 가면 밤골이라는 마을이고 왼쪽 길로 가면 샘골이라는 마을이요. 어느 마을 사람들이 더 친절한가요? 두 마을 사람들 모두 친절한데요. 선비가 주막에 온 손님들을 잠시 유심히 살펴보더니 다시 물었어. 저기 밥을 먹고 있는 뚱뚱한 젊은이는 어느 마을에 삽니까? 주막집 주인이 대답했어. 저 사람은 밤골에 삽니다. 선비는 다른 손님을 가리키며 물었어. 그럼 저기 바짝 마른 노인은 어느 마을에 삽니까? 저 노인은 샘골에 삽니다. 선비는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지. 밤골 사람들은 잘 먹으니 저렇게 뚱뚱하고 샘골 사람들은 먹을 게 없어 저렇게 바짝 말랐을 테지. 그럼 밤골에 가야 잘 얻어 먹을 수 있겠군. 선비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주막을 나섰지. 그리고는 밤골로 가는 오른쪽 길로 걸어갔어. 선비가 밤골 쪽으로 가는 걸 보고 주막집 주인은 이렇게 중얼거렸지. 아이고, 샘골로 가야 대접받으며 잘 쉬고 잘 얻어 먹을 수 있을 텐데. 지독하게 가난한 밤골로 가고 있네. 저 젊은이는 밤골에서 가장 뚱뚱한 사람이고 저 노인은 샘골에서 가장 마른 양반인데 그것도 모르고 저리 가는군. 한 사람이 뚱뚱하면 마을 사람 모두가 뚱뚱하다고 생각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는 선비로군.